어, 일단 오늘도 클라이언트 리뷰 영상이고요. 오늘은 제가 누군가의 추천으로 zonix 클라이언트를 리뷰할 건데 일단은 플레이를 해볼게요. 좀 클라이언트가 이상하더라고요. 자, 일단 제가 유튜브에서 봤을 때는 괜찮아 보였거든요. 근데 Settings, resource pack 튕깁니다. Wow. 일단 아무튼 다시 들어왔는데 클라이언트에 뭐가 좀 빠진 것 같죠? 이게 맞나? 아무튼 멀티플레이어 여기 들어가면 바로 mineman 들어갈 수 있거든요. 일단 일 점 칠 점 십 클라이언트다 보니까 mineman을 해야 될 수밖에 없는데 mineman을 해야 되는데 네, 지금 스프린트 키가 안 먹어요. 컨, L 컨트롤 키가 안 먹는, 안 먹습니다. 예. 일단 모드들 한번 살펴볼게요. R Shift 일단 minimap 꺼줘야 되고 toggle sneak를 켰어요. 켰는데 아, toggle sprint를 켰는데 안 나와요. 예, 안 나옵니다. This client 망함. 자, 일단은 언랭에서 뭐 해보냐. Fireball fight. 일단 컨트롤 키도 안 먹으니까 자, 이렇게 하겠죠. 화면 덜렁거리고 뭐야, 왜 양털이 안 나오냐. 어이?
Nope.
심지어 time changer 모드를 켰는데 네, night only라고 했는데 뭐 바뀌질 않죠. 네. 자, 피기나 하겠습니다. 예, 피기나 할게요. 오늘 내 컨디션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내가 컨디션이 지금 최저점입니다. 최저점. 지금 컨디션이 너무 최악이에요. 지금 뭔가 콤보가 너무 안 들어가는데 ping, 아 뭐야 이건 또. 아, 오늘 이상해. 오늘 너무 이상해. Ping이 너무 이상해. Ping도 이상하고 그냥 애들도 이상해. 오늘 날이 너무 아닙니다. 오늘 날이 너무 아니에요. 지금 사실은 녹화를 뭐로 하고 있거든요. 지금 이건 이 영상은 아마 예, 예약 업로드 돼서 올라갈 건데, 네, 지금 이때 당시에 저는 지금 컨디션이 매우 안 좋았다. 컴퓨터도 그렇고 지금 그냥 지금 ping이 너무 이상하다. 이, 이 한마디를 할 수가 있겠네요.
Nope.
지금 ping. 야, 애초에 이렇게 이렇게 이상하게 콤보 들어가는 게 말이 되냐? 아우, 정신없어 진짜.